오늘은 사만 원 이내에 부담없이 머물 수 있는 후쿠오카 게스트하우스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곳은 게스트하우스 나카이마입니다. 기온역과 하카타 버스터미널에서 걸어서 십 분 거리에 위치한 숙소입니다. 최적의 위치와 저렴한 가격으로 여행객들에게 인기가 높아요. 게스트하우스답게 욕실은 공용 사용이며 샴푸와 린스, 드라이어 등 기본 어메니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투숙객 전용 주방과 코인 세탁실이 마련되어 있어 편리해요. 주방 겸 거실에는 냉장고와 기본 조리도구가 준비되어 있어서 간편한 요리가 가능합니다. 밤 열두 시까지 이용할 수 있다고 해요. 객실은 남녀 도미토리, 혼성 도미토리, triple family room 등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칠월 평일 일 인 기준으로 육 인 bunk bed 도미토리 룸을 이만 원대로 예약할 수 있습니다. 실시간 가격 정보는 우측 상단에서 확인해주세요. 다음으로 소개할 곳은 야스라기 나카스입니다. 캐널시티에서 도보 삼 분, 기온역에서 오 분 거리로 최상의 위치를 자랑하는 숙소입니다. 주변에 맛집과 카페, 쇼핑거리가 있어서 걸어다니면서 여행을 즐길 수 있어요. 이곳은 한국인 호스트가 운영하는 곳이라 예약문의나 시설 안내를 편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삼 층에는 여행자들을 위한 공용 공간이 있고 샤워실과 화장실 모두 공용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객실은 사 인 도미토리부터 트윈룸까지 다양해요. 공간이 협소하지만 전체적으로 청결하게 관리되어 머무는 데 큰 불편함은 없는 편입니다. 칠월 평일 일 인 기준으로 사 인 bed 도미토리 룸을 이만 원대로 예약할 수 있습니다. 실시간 가격 정보는 우측 상단에서 확인해주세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게스트하우스 지카입니다. 나카스강 바로 앞에 있고 와타나베도리역에서 도보 십 분 거리에 위치한 게스트하우스입니다. 내부는 일본 가정집처럼 꾸며져 있어서 편하게 머물기 좋아요. 이곳에는 한국인 직원이 상주하고 있어 의사소통도 수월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건물 일 층에는 주방과 공용 공간이, 이 층에는 남성 전용, 삼 층은 여성 전용으로 분리됩니다. 주방에는 냉장고, 전자레인지, 각종 소스들이 준비되어 있어서 간단한 아침을 차려 먹을 수 있어요. 객실은 모두 도미토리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층별로 남성과 여성 전용으로 나뉘어 있어 좀 더 편하게 이용할 수 있답니다. 칠월 평일 일 인 기준으로 남성 전용 도미토리 룸을 삼만 원대로 예약할 수 있습니다. 실시간 가격 정보는 우측 상단에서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후쿠오카 게스트하우스 하이브입니다. 기온역 도보 칠 분 거리에 위치한 숙소로 건물 외관부터 일본 감성이 가득한 곳입니다. 건물 일 층에는 카페처럼 꾸며진 공용 라운지가 운영되고 있는데 모든 투숙객들에게 웰컴 드링크가 제공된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욕실과 화장실은 공용으로 사용되며 무료로 세면용품이 제공된다고 합니다. 위치가 좋은 후쿠오카 호텔 추천 영상도 있으니 우측 상단을 클릭해주세요. 매일 아침에는 간단하게 빵과 커피가 조식으로 제공된다고 합니다. 객실은 도미토리 타입과 twin room, Japanese room 등 일반 객실 모두 운영 중입니다. 도미토리 객실 이용 시 저렴한 가격으로 이용할 수 있어서 가성비도 좋아요. 칠월 평일 일 인 기준으로 여성 전용 도미토리 룸을 이만 원대에 예약 가능합니다. 실시간 가격 정보는 우측 상단을 확인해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후쿠오카 게스트하우스 실시간 가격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